윤수진, 경기도 수원. 저는 여름밤이요. <laughs> 없, 없다. 사랑한다. 음, GBUSTV 수진이가 되는 것. 오. 신당동 가서 떡볶이를 맛있게 먹어주세요. 저 먹는 거 한 시간 알바 대타해주세요. 저 아르바이트 많이 해봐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쭉 더 읽어보면서 소원 리스트 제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의 소원을 부탁하실 분들은 GBUSTV 페이스북이나 제 인스타로 와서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